다는 거예요. 쓸데없는 걱정. 근데 이런 것이 다 정견을 얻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모든 생각들인데, 정견을 얻고 나면 어떻게 되냐. 이 쓸데없는 걱정이 금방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 깨닫고 나서 요 번뇌망상이 완전히 없어지는 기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이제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부처님도 틀림없이 이게 있었을 텐데 구체적으로 말은 없거든요. 부처님이 깨달으시고 며칠 만에 이 번뇌망상이 완전히 없어졌는지 이런 건 없어요. 없는데 이제 깨닫고 삼, 칠 일간 사유하셨다. 그 사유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건 부처님만 아시는 거죠. 사유. 그리고 사유를 하시고 뭐를 시작했느냐면 교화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기 문제 해결하고 중생 문제로 나아갈 때 사유 과정을 겪었다라는 거예요, 부처님이. 그래서 깨닫기 전에는 자기 문제를 위해서 노력을 했고, 깨달은 후에는 삶의 목표가 중생 문제를 위해서 노력을 했다. 그럼 자기 문제에서 중생 문제로 넘어갈 때 다 요 과정이 있습니다. 사유 과정이 있어요. 금방 그래 출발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요 깨달음에서 두 번째 과정이 이 망상심이 완전히 소멸되는 과정이거든요. 망상심이. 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에 따라서 며칠 만에 망상심이 완전히 소멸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십 년 이상 걸릴 수도 있고요. 이러한 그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 괴로워하고 걱정하는 근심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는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를 반야심경에서는 원리 전도몽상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무계획, 걸림이 전혀 없다. 그 걸린다는 게 화나는 거예요. 속상한 거예요. 무서운 거, 걱정되는 거. 그러면 원리 전도몽상, 모든 그 쓸데없는 걱정을 다 멀리 여인다 이거예요. 안 일으킨다라는 거죠. 멀리 여인다라는 거. 오늘 또 화를 냈다가 참았다가 내일 또 화냈다가 그 멀리 여인 게 아니죠. 금방 요만큼 갖다 놨는데 다시 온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멀리 여인다. 영영 못 올 곳으로 보내버린다. 그럼 멀리 여인 거거든요.
그것이 구경열반, 어, 자기 문제를 해결한 어, 극치죠. 그럼 그 이전에 뭐가 있어야 그러느냐? 조견 오온개공을 해야 돼요. 조견 오온개공. 오온이 다 공한 것을 봐야 원리전도몽상이 됩니다. 이게. 그럼 공이라는 것은 불생불멸인데 그 불생불멸을 보았을 때 고통이 사라지게 된다. 그 고통이 사라지는 의미는 무서움도 사라지고 불만도 사라지고 근심 걱정까지 다 원리전도몽상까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조견 오온개공을 해야 돼요. 우리 몸이 생사가 없다. 이게 조견 오온개공이거든요. 우리 몸이 삶과 죽음이 없다라는 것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이 있게 보는 거죠. 깊이 보는 거. 아주 참되게 보는 거. 이게 조견이거든요. 그래서 조견 다음에는 원리가 된다. 이상이 돼요. 모든 망상을 여인다. 이렇게 조견과 이상까지 돼야 된다. 이거. 그래서 금강경에도 이 일체상 증명제불이라, 일체상을 여이는 것을 부처라고 한다 이랬거든요. 그 일체상을 여의면 일체 망상을 여이는 건데, 망상은 전부 아집에서 생기기 때문에 나에 대한 그 욕구, 집착은 욕구거든요. 나에 대한 욕구로 걱정이 생기는 거지, 나에 대한 욕구가 없으면 걱정은 사라져버려요. 그럼 나에 대한 욕구는 내가 불생불멸이라는 걸 못 보는 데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조견 오온개공과 원리전도몽상까지 했을 때 그게 이제 정견의 세계입니다. 정견. 그럼 그게 그냥 되느냐? 처음에 그게 아니고 가피를 입어야 돼요. 가피. 가피라고 하는 것은 어, 가중시킨다고 하는 더할 가짜고 입혀준다고 하는 이, 입을 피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힘을 크게 보태주는 거. 보태주는 거죠. 또 입혀주는 거. 그게 이제 가피인데, 가피를 입었을 때 그 정견을 얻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가피는 어떻게 해서 입느냐? 그게 바로 예경입니다. 가피는 예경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예경은 예배, 공경 이런 건데, 예배, 부처님께 예불 드리는 거, 어, 이것도 예배도 이게 예경이고, 독경 경 읽는 것도 예경이고, 기도도 예경이고, 참회도 예경이고, 뭐 참선도 예경이고, 뭐 모든 그 의례를 통해서 이 부처님을 향하는 그런 행위는 다 예경이거든요. 그럼 이런 예경을 통해서 내가 더 향상을 하게 되죠. 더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예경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을 더 크게 여는 행위고, 내 자신을 크게 북돋는 일이고요. 내 자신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이게 예경입니다.